일단 촬영을 해볼게. 자, 10번 유형하고 11번 유형 위에 이쪽에다가 공식을 조금 적어 놓을 게 있으니까, 물론 알고 있는 것들도 있습니다. 일단은 순환성에 대해서 이제 특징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시험 전에 마지막으로 정리한다라고 생각을 해보자. 우리는 i의 순환성하고 마이너스 i의 순환성 있죠? 4개씩 반복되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i의 순환성은 i 마이너스 1 마이너스 i 1 이렇게 4개가 반복이 되는 거다, 그지? 이렇게. 그 다음에 마이너스 i의 순환성도 마이너스 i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i 1 이렇게 해서 4개씩 계속 반복이 된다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여기서 두 번째 것끼리 서로 같고 그 다음에 네 번째 것끼리도 서로 같다라고 해서 요거 첫 번째, 세 번째만 바꾸면 끝나는 거 아니니? 그죠? 자, 그런데 여기서 좀 기억해야 되는 것은 i의 순환성에서 뭐하고 똑같냐면, 조금 색깔을 달리 해볼까? I라는 것은 i의 순환성하고 똑같이 간다는 것은 마이너스 i분의 1 하고 마이너스 i의 제곱분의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i의 세제곱분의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i의 4제곱분의 1. 그래서 반대인 i는 반대인 놈의 역수의 거듭 제곱꼴하고 똑같다라고 이렇게 생각해 주면 돼. 그 다음에 그러면 마이너스 i의 순환성은 어떻게 되느냐? 얘는 i분의 1, 그 다음에 i의 제곱분의 1, 그 다음에 i의 세제곱분의 1, i의 4제곱분의 1 이렇게 나가는 거하고 동일하다라고 생각을 해줄 수 있겠죠? 자, 이거는 잘 기억해야 됩니다. 보통 여기에 플러스 플러스 이렇게 되는 거 있잖아, 그치? 그거를 이런 식으로 더해지는 것들은 아, 얘네들을 더하는 거하고 동일하다라고 이렇게 판단을 해주면 된다는 뜻입니다. 자, 그 순환성에 대해서 i에 대해서 한 가지 특징을 했고, 요게 이제 첫 번째가 되겠죠? 필기를 위쪽에다가 좀 깔끔하게 해놓을 수 있도록 합시다. 오늘은 i로 나올 수 있는 공식들을 조금 정리를 할게. 딴 반에도 상위권 반이 있긴 한데 정리가 안 돼 있어. 대충 몇 개 정도는 기억을 하고 있는데 다 기억을 하고 있진 못하더라고. 그래서 이런 거 정리를 해서 조금 가도록 할게. 그래서 이제 딱 보자마자 아, 얘는 이구나, 이런 식으로 조금 기억이 날 수 있도록 생각을 좀 해볼게. 그게 이제 여기에 나와 있는 것들이죠.
오. 자, 그 다음에 이런 것들도 가보죠. 1 플러스 i분의 1 마이너스 i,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i분의 1 플러스 i. 얘는 뭐 안 적어도 됩니다. 아는 사람들은. 자, 물론 실수화를 시켜야 되겠죠? 실수화를 시키면 이거의 결과는 요놈이 나온다라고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요놈 i 이렇게 나오는 것을 첫 번째로 하겠죠? 요런 정도. 요건 알고 있는 거니까, 그치? 그나마 많이 외워진 것들이야, 그치? 그 다음에 1 플러스 i를 제곱하면 뭡니까?
PI.
그렇죠. 2i죠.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i를 제곱하면 마이너스 2i가 되겠죠? 요거를 기반으로 가는 거야. 자, 그러면 이런 거 있죠? 루트 2분의 1 플러스 i 제곱. 얘는 뭐가 되겠니?
I
그렇죠. 분모가 2니까 i. 그 다음에 루트 2분의 1 마이너스 i. 얘를 제곱하면 마이너스 i가 되겠죠? 그런데 자이스를 보니까 모의고사 기출문제에서 이게 나오더라고. 1 플러스 i분의 루트 2의 제곱. 얘는 뭐가 되는 거야?
I 분의
i분의 1이지. i분의 1은 뭐하고 똑같다? 마이너스 i하고 똑같다. 그래서 얘가 i분의 1인데 얘는 마이너스 i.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i분의 루트 2의 제곱. 얘는 마이너스 i분의 1이죠. 그러면 마이너스 i분의 1은 i죠. 그래서 얘는 i다. 요런 것까지도 조금 필기를 해놓읍시다. 저번 주에도 왔는데 시간 착각에 착각해. 자, 요거까지 필요한 부분은 필기를 잘 해두시고.
선생님, 저면 아래 거를 저면 아래 저 주황색 거는 바로 위에 거 역수인 거죠.
좀 더 그치, 역수지. 역수. 그치. 분모 분자가 바뀌어져 있으니까 역수죠?
쌤 너무 졸려요.
저요?
저도요.
어떻게 할까? 내가 뭐 춤이라도 춰줘? 눈 베릴 텐데? 한숨 자고 시작해? 불 딱 끄고. 암막 커튼도 있겠다.
좋은 것 같아요.
일단 복소수는 일단 끝내놓고 생각해보자. 알았지? 얘들아.
아침부터 학생이라서 서 있었거든요.
어. 오! 아, 그 앞에?
네, 등교를 하는 사람마다 사람 확인해야 되고.
아, 아 진짜?
네.
아,
20분부터 50분까지 있었어요.
아, 쌤은 고2 때 전교 부회장을 했었는데 부회장 할 때 선도부 있잖아.
서
선도부를 내가 파격적으로 일진 애들을 선발시켰거든. <laughs> 그러니까 그 작년에는 그 전년도에는 막 들어올 때 애들 복장 상태를 원래 선도부가 단속을 하잖아, 그지? 막 단속이 제대로 안 돼. 근데 걔네들을 딱 입구에 딱 세워놓으니까 다 들어오면서 제대로 다 정리하고 딱 들어오는 거야. <laughs> 되게 편하던데?
아,
야, 그럼 너희도 지금 너희는 코로나 때문에 그런 게 없겠구나. 보통 조회할 때 운동장에 쫙 모여서 조회하는 거 해본 적 한 번도 없어?
저 그런 적 없어요.
아, 진짜?
초등학교 1학년, 2학년, 2학년.
아,
중1까지 딱.
세대 차이 나는구나. 쌤은 이제 모든 1, 2, 3학년들이 딱 운동장에 모이잖아, 그지? 그러면 내가 전체 차렷하고 했었거든. 와, 목 쉬는 줄 알았어.
우와.
죽는 줄 알았어. 회장은 가만히 있고 부회장이 이제 막 힘든 걸 다 아는 거지. 자질구레한 거. 자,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중요한 거. 우리가 여러 가지 방정식에서 3차 방정식에서 오메가 같은 거 했잖아, 그지? 근데 복소수에도 이게 나오거든? 그래서 3차 방정식이 시험 범위 안 들어가더라도 우리는 요거는 좀 기억해 놓자. 어떤 z라는 것이 2분의 1 풀마 루트 3i 요게 딱 튀어나왔다라고 생각하자. 그러면 여기서 기억해야 되는 것은 z를 세제곱하면 요거의 부호 반대인 마이너스 1 그리고 z제곱 마이너스 z 플러스 1은 0 얘를 딱 생각해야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z라는 것이 2분의 마이너스 1 풀마 루트 3i 요게 딱 튀어나왔다고 생각해보자. 그럼 얘는 z의 세제곱은 요거의 부호 반대, 그래서 1. 그래서 z제곱 플러스 z 플러스 1은 0. 3차 방정식에서는 얘가 당연히 사용되는 건데 복소수에서는 심화 문제에서만 나와. 그래서 너희가 예상 시험 범위가 2차 함수 쪽이죠. 그래서 여러 가지 방정식이 안 들어간다면 저거를 조금 기억해 놓으면 심화 문제 복소수에서 풀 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최소한 외워야 되는 공식들이 복소수는 유형 10, 11에서 한 요 정도는 암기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 그러면 뭐 크게 어렵진 않겠죠. 자, 여기저기에다가 깔끔하게 잘 필기를 해 두시고, 하긴 너희는 강당이 있잖아. 선생님 때는 강당이 없었어.
저는 그냥 아침 조회 그런 거를 어디 모여서 안 하고 교실에서 쌤이
아, 교실에서? TV 보면서.
아, TV도 안 보고 그냥 말로 하고 그 모여서 그냥 하는 걸 안 하고 그냥 평소처럼 똑같이 안내만 하고.
선생님 때는 TV가 없었어. 아, 진짜? 오. 내가 딱 졸업하고 나니까 학교에 체육관이 지어지는 거야.
그냥
와. 체육관 지어지면 비가 와도 운동을 할 수 있고 재밌잖아. 아. 자, 이것들을 다 기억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찾아서 가보는 거죠. 자, Z. 와, 진짜 너무하네. 자, 첫 번째 i의 거듭제곱꼴 중에서 지수가 쭉 증가한다, 그죠? 자, 그러면 우리는 4개씩의 합이 항상 0이다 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2023제곱이 나왔네. 어디까지가 0일까?
참
딱 4의 배수인 2020까지죠. i의 2020제곱까지가 합쳐서 전부 다 0이 되는 거죠. 그러면 하나, 둘, 세 개 남았네, 그지? 그러면 i 하나 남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하나 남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i 남겠네, 그지? 그래서 얘랑 얘랑 소거되니까 요 답에서 남는 것은 마이너스 1이다. 요런 정도로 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40번 하나 더 가죠. 자, 다른 문제에서 항상 또 기본이 되는 요런 문제도 잘 기억합니다. 물론 그냥 합하는 게 아니고 계수가 순서대로 1, 2, 3, 4 이렇게 계속 증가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여기서도 조금 생각을 해야 되는 게, 꼭 기억해놔야 되는 게 4개의 합이 전부 다 동일합니다. 그래서 하나씩만 가보는 거야. I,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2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3i죠? 그 다음에 플러스 4가 되겠죠? 그래서 4개의 합만 딱 구해보는 거야. 얘를 4개 더했더니 4개의 합이라는 것은 2-2i가 되겠다 라고 할 수 있죠. 우리 테스트에서 봤었죠? 자, 그러면 우리는 순서쌍을 해야 되는데 여기가 1제곱이야. 4개씩 했을 때 4, 7, 28까지 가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 4개씩 묶었을 때 총 7쌍이 나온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면 28까지 했으니까 나머지가 2개 남겠네. 그러면 이 2개가 남는 거죠. 그러면 다시 순차적으로 29제곱은 4로 나눈 나머지가 1이니까 플러스 29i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30제곱은 i의 제곱하고 동일하죠? 마이너스 30. 그래서 요것만 계산을 해주면 되겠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자, 이런 정도. 자, 9번 유형은 끝났고, 10번 유형 끝났고, 11번 유형 쪽에도 어떤 문제가 있는지 조금만 봅시다. 물론 아, 수연아, 지금 요 진도 먼저 나오고 질문 받을게. 들리겠지? 블루투스 연결 안 돼 있네. 자, 44번 가볼게. 자, 44번에서 우리는 기억을 했네, 그지? 얘는 1-i의 제곱을 150제곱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얘는 1 플러스 i를 제곱한 것을 얘도 150제곱 한다라고 이렇게 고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1-i의 제곱은 우리가 아까 전에 마이너스 2i라고 얘기했잖아, 그지? 그러면 결국 마이너스 2i의 150제곱 마이너스 그 다음에 2i의 150제곱이 되겠네? 자, 그러면 생각을 해봅시다. 자, 하나씩 보는 거야. 마이너스 2의 150제곱은 2의 150제곱하고 똑같죠? 그죠? 지수가 짝수니까. 그러면 i의 150제곱은 얼마겠니? 4로 나온 나머지가? <laughs> 왜 놀래? <laughs> 몰라도 상관없죠? 왜? 그냥 i의 150제곱 해놔. 마이너스에 분배하면 2의 150제곱 될 것이고, 분배하면 i의 150제곱 될 거 아니야. 계산 안 해도 상관없죠? 소거되는 거야 그냥. 그래서 답은 0 이렇게 나오겠네. 그렇지만 항상 i의 150제곱은 무엇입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그렇죠? 148이 4의 배수로 나눠 떨어지는 거고, 그지? 두 개가 더 남는 거니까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이런 정도. 그 다음에 48번도 한번 가보도록 하죠. 아직 숙제 질문을 받지 않았습니다. 48번을 해주는 곳은 요 W처럼 생긴 오메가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읽는 거죠? 자, 일단 Z는 잘 모르겠어. 그런데 우리는 2분의 1, 2, 루트 3, 여기 1이네, 그지? 그러면 여기서 할 수 있는 것은 오메가의 세제곱이 마이너스 1. 그러면 오메가의 6제곱이 1. 뭐 요런 정도, 요 정도가 되겠네, 그지? 그래서 항상 1이 나오면 아, 6개씩 규칙이 발생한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1이 나올 때 그것만큼의 지수만큼의 규칙 반복되는 게 생길 것이다. 자, 그런데 우리는 똑같은 지수를 가지고 가야 돼. 똑같은 지수를 가지고 왔을 때 그게 같은 값이 나와야 된다라고 할 수 있죠? 그러면 한쪽만 봐도 이거나 이게 나오는 걸 뭔가 해줘야 된단 말이야. 자, 그러면 우리는 일단 가보자. Z의 제곱을 해볼까? 분모 뭐가 되니? 분모 제곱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2. 분자 제곱하면
2야.
2i. 그럼 제곱했더니 마이너스 i가 되네, 그지? 됐죠? 그러면 마이너스 i를 4제곱하면 1이 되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 얘를 4제곱하는 거니까 우리는 z의 8제곱이 1이 되겠네, 그지? 자, 그러면 똑같은 1이 나오게끔 만드는 거야. 그러면 결국 같은 지수를 가지고 있어야 되니까 n은 6과 8의 공배수에서 같아진다라고 이렇게 판단을 할 수가 있겠죠? 6과 8의 최소 공배수는 얼마입니까?
24.
24죠? 그러면 즉 24의 배수일 때가 되겠구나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죠.
근데 마이너스 1로 공통되면 안 돼요?
마이너스 1로?
네.
자, 그러면 생각해보자. 얘가 제곱하면 마이너스 1이잖아, 그지? 그러면 z의 4제곱이 마이너스 1이래. 아, 그러면 요거와 요거의 최소 공배수. 그러면 오메가의 12제곱 해버리면 4제곱 하니까 1 나오죠? 그 다음에 얘 세제곱 해버리면 z의 12제곱 하면 마이너스 1. 안 나오는 거야.
어,
그래서 대부분 음수 쪽이 아니라 양수 쪽을 판단해줘야 돼요. 그런 의문도 좋습니다. 근데 요것도 제곱하면 1이고 제곱하면 1이고 그래서 24 이렇게 나오는 거죠. 괜찮죠? 이런 정도가 상문제로 조금 어려운 문제다 라고 할 수 있겠네.
아, 요거 테스트 때도 요거도 몇 번 틀렸던 건데 테스트로 먼저 일단 선행을 했다 생각하고, 자, 숫자로 되어 있는 거를 할 때 생각을 해보는 거야. 음수 숫자로 되어 있는 저런 거 할 때 음수 제곱근 성질은 솔직히 사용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가 보이면 i를 생성시해버려. 그래서 루트 4, 루트 25, 그 다음에 i 마이너스 루트 5 i, 그 다음에 루트 20에 i, 그 다음에 플러스 루트 3, 루트 12에 i, 그 다음에 플러스 루트 6에 i, 그 다음에 루트 54, 요런 정도로만 생각해주면 되지 않을까 싶어. 그래서 숫자로 계산할 때는 우리가 음수 제곱근 성질보다는 그냥 i를 바깥으로 빼서 하는 것이 훨씬 더 효율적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얘가 2잖아. 얘가 5죠? 그래서 여기는 10i가 되겠네, 그죠? 그 다음에 얘가 요거 두 개 곱하면 루트 100이니까 10이죠? I, i 곱하면 마이너스 1이죠? 플러스 1이죠? 그럼 플러스 10이 되겠네? 그 다음에 얘 약분시키면 뭐가 되니? 루트 4죠? 2네? i가 붙어있죠? 그래서 플러스 2i. 그 다음에 요거 요거 약분하면 뭐가 되니? 루트 9가 되죠? 3이죠? 그러면 일단 3 적어놓고 i분의 1은 뭘로 생각하라고 했습니까?
마이너스.
그렇지, 마이너스 i로 생각하랬죠. 그래서 마이너스 i 이렇게 해버리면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계산하면 최종적으로 10 플러스 9i가 되겠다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a가 10이고 b가 9입니다. 그래서 빼면 1밖에 안 남죠. 1밖에. 자, 그래서 이런 정도만 하면 음수 제곱근 성질이 다 뭐 좋은 거야 너는?
저 그냥 계산해서 낙서하는
아니, 그럼 낙서하지. 씨.
1, 2.
<laughs> 그게 1이야. 자, 음수 제곱근 성질의 마지막 부분이 되겠습니다. 요것만 조금 집중해서 볼 수 있도록 하죠. 자, 이렇게 먼저 공식이 나와 있는 거는 조금 신경을 써줘야 될 것 같아. 자, 가로로 곱해져 있는 거에서 이렇게 마이너스가 생성이 되었다라고 할 수 있죠? 그럼 우리는 세 가지를 생각합니다. 요거 첫 번째, 그래서 둘 다 음수라고 적습니다.
또는 A만 0이어도 상관없습니다. 또는 B만 0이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 경우입니다. 자, 그 다음에 분수에서 이렇게 마이너스가 생성되는 경우는 요거죠. 그래서 여기다가는 분모만 음수라고 적죠. 그 다음에 분자가 0일 때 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분모는 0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분자가 0일 때. 자, 그런데 대부분 시험 문제는 이 0 쪽을 잘 생각 안 하게끔 만들어버려. 그래서 뭐있니? 0이 아닌 두 실수 AB 밑줄 쳐놓고 이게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답이 달라져 버려. 이 말이 없으면 얘를 판단해줘야 되는 거고, 이 말이 있으면 얘를 생각 안 해도 상관없는 겁니다. 그 다음에 53번도 마찬가지죠. 0이 아닌 두 실수 AB. 54번도 서로 다른 세 양수 ABC. 55번도 0이 아닌 세 실수 ABC. 전부 다 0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이런 것들만 판단을 해주면 됩니다. 가로면은 둘 다 음수, 세로면은 분모만 음수라는 거, 요거 한 가지만 판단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마지막 문제로 한번 점검을 하고 끝을 내도록 하죠. 복소수는. 자, 얘를 봤을 때 가로로 곱해져 있는 거네. 근데 0이 아닌 세 실수라고 돼 있으니까 둘 다 음수죠. 그래서 A가 0보다 작고 B도 0보다 작다. 그 다음에 세로셈으로 나눗셈으로 돼 있는 거, 얘는 분모만 음수여야 되죠. 그래서 A만 음수야. 그럼 C는 양수여야 되겠죠. 그래서 C는 0보다 크다를 이렇게 해줘야 되겠죠. 자, 그런 다음에 우리는 제곱하고 루트를 없앨 때 얘가 음수니까 부호 반대로 나와야 되겠죠? 얘도 부호 반대로 나와야 되고 C는 양수니까 부호 그대로 나오겠다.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절대값 할 때 음수 두 개를 더하면 얘가 음수죠? 그래서 부호 반대로 나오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그 다음에 음수에서 양수를 빼면은 얘도 지금 음수죠? 그러면 부호 반대로 나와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앞에 마이너스 적어놓고 반대로 마이너스 A 플러스 C 이렇게 나오겠네. 그래서 우리가 소거되는 거는 A 하나 사라지죠? 그 다음에 C 사라지죠? 그래서 남는 결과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B 이렇게 되겠네. 괜찮죠? 자, 밑에 공간이 좀 있죠? 이거 모르는 사람 없죠? A가 음수일 때 부호 반대로 나오는 거 모르는 거 없죠? 자, 요거에다가 요거 때문에 지금 하는 겁니다. 이거 A일까 마이너스 A일까? 한 번 정도 얘기했었다.
네.
A? 안에 있는 것과 바깥에 있는 게 다를까 같을까?
달라요.
달라? 민정아, 기억이 납니까? 예전에 한 거? 현성아, 내가 RPM에서 그렇게 자세히 설명했었다. 이거 외우라고. 은호야, 아, 뭐 책을 볼 필요가 없잖아. 달라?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한번 해놓자. 그래도 루트 마이너스 2의 제곱 요렇게 하는 형태하고 똑같죠? 그러면 얘는 루트 2i를 제곱하는 거하고 똑같죠? 루트 2 제곱하면 2죠? i를 제곱하면 마이너스 1이죠? 그래서 결국 요 안에 있는 숫자가 그대로 이렇게 튀어나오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조금 별표 쳐놓고 기억을 잘 해놔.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리을에서 나올 수가 있어. 그 중에 얘가 기출문제로 출제된 적이 있으니까 잘 기억을 해놔야 될 것 같습니다. 너희 뒷타임으로 바꿀까? 앞타임에서 너무 힘들어? 뒷반 애들은 이제 앞으로 수업을 땡기고 싶어 난린데 고2 애들은. 너희 너무 피곤한데? 너무?
그렇지.